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렘퀸입니다. 오늘의 해볼 게임 용병 키우기라고 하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어쌔신 투의 후속작이라고도 하죠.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음, 용병 아처가 있고요. 어, 전직, 특성, 던전, 보스, 상점. 오, 그렇구만. 음, 뭐 바로 던전 한번 들어가 보죠. 입장. 응? 음, 여기? 아니야, 나, 나, 나 여기다 두고 싶은데. 재배치. 여기, 여기. 그래. 자, 시작해보자. 두 배속?
First blood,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pentakill.
응? 오.
마무리.
음, 이런 거구만. 자동 공격 배치 꼭 무슨 타워 디펜스 같은 그런 거네요. 자, 그럼 요 정도까지 하고 한번 볼까요? 음, 던전 이 용병 백칠십 원으로 뭐하지? 레벨 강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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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돈을 좀 많이 모아야 되겠다. 음, 던전 이 한번 가볼까요? 음, 어, 놓치는데? 이러면 안 되지. 예, 아, 놓친다. <laughs> 자, 그러면은 다시 여길로 가죠. 자, 요렇게 해서 오백 원을 모았습니다. 자, 오백 원. 오백 원으로 용병을 하나 소환해볼까요? 상점. 도적. 구매. 어, 어, 뭐야. 전사? 응? 어? 음, 응? 방금 나 도적을 소환하지 않았나?
이 뭔 개소리야!
왜 전사가 나오지? 잘못 봤나?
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음, 잘못 본 거일 거야. 자, 그러면은 던전 이로 한번 갑시다. 던전 이. 전사 이 친구가 공격 범위가 많이 좁네. 여기랑 여기랑 요렇게 할까? 해보자. 와우. 어, 뭐야? 전사 이거 뭐야? 음? 버서커 모드야? 오오오. 오, 대박이다. 우와, 전사 되게 좋은데? 두둔 두두두둔 둔 두두둔 둔 두둔. 자, 이렇게 해서 이천 골드를 모았습니다. 자, 요걸로 이천 골드로 도적을 소환. 도적. 자, 던전 삼으로 갈까요? 던전 삼. 전사를 요로코롬, 궁수를 요로코롬, 도적을 요로코롬. 시작. 와, 도적 표창 날린다, 표창. 오, 깐지나 깐지. 자, 지금 골드를 어느 정도 모았죠? 조건을 한번 보죠. 상점에서 전사랑 도적은 고용을 했고, 자, 다음은 마법사죠. 마법사 고용 조건이 도적 십 레벨. 음, 그러면은 어, 레벨업을 해주죠. 요렇게, 요렇게. 음, 지금 칠 레벨이죠. 어, 조금 더 돌아보죠, 던전을. 던전, 어, 사, 일 다시 사 한번 가볼까요? 어, 옳지. 어, 깨네. 잘 잡네, 잘 잡아. 옳지, 옳지. 자, 그러면 여기서 호기심이 발동이 되면서 이 단계 이 다시 일. 자, 여기 던전도 한번 도전해봐야 되죠. 어, 아니야, 아니야. 전사를 엿다 놓고, 도적 여기다 놓고, 궁수를 여기다 놓고. 자, 한번 해보죠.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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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슈룸. 음, 못 잡네요. 못 잡아, 못 잡아.
응, 안 돼.
안 되네, 안 되네. 자, 다시 돌아가죠. 사 단계로 일 다시 사로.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이천 원 정도를 모았죠. 공격력 상승. 아이고, 돈이 모자르네. 배치를 좀 깔쌈하게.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십 레벨 강화하고. 오, 막는다, 막는다.
Two thousand years later.
눈, 두두두둔, 둔, 둔, 두두두둔, 둔. 두두두둔, 둔. 자, 요렇게 해서 팔천 골드 모았죠. 봅시다. 상점, 마법사, 마법사 구매. 마법사, 오, 파랑파랑해. 꼭 무슨 크레파스처럼 생겼어.
아기 코끼리가 춤을 추었고.
파란색 크레파스를 고용했습니다. 자, 다음 캐릭터는, 음, 요거네, 요거. 사제? 사제인데 고용 조건이 마법사 무기 삼 단계? 마법사 무기 삼 단계. 어, 자, 던전 한번 가보죠. 던전. 부슷, 부슷, 부슷.
어? 뭐야, 이게 마법사야? <laughs> 별똥별 날리는데 별똥별? 응? 약하잖아. <laughs> 왜 이렇게 약해? 자, 돈이 어느 정도 모였으니 강화를 한번 하러 가보죠. 마법사 무기 강화, 공격력 십, 강화. 어? 무기가 바뀌었어. 무기. 잠깐만. 이 단계 강화하는데 육천사백 원 들어? 왜 이렇게 많이 들어? 응? 완전 날강도잖아 이거. 성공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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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도 해주고, 요것도 해주고, 요것도 해주고, 던전 가서, 음, 이 다시 이? 이 다시 이 한번 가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 다시 삼 한번 가봅시다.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 음. 이 다시 이 한번 가봅시다.
이 뭔 개소리야!
요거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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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콤 하면은, 오, 막아, 막아, 오, 막네 이제. 자, 그럼 요렇게 해서 골드를 조금 더 모아보죠. 자, 요렇게 해서 이만 원 모았고요. 가, 레벨도 좀 올렸고 무기 강화들도 조금 했습니다. 자, 마법사, 마법사 무기 강화도 지금 삼 단계 했고요. 자, 그러면은 사제. 자, 네 번째 캐릭터 사제 한번 봅시다. 만 육천 원 구매. 볼까요? 사제 특성? 범위 안에 용병의 공격력, 공격 속도 증가? 버프? 버프 캐릭터였어? 오, 강화하면 어떻게 되지? 아, 공격력 버프. 레벨 좀 올릴까, 레벨? 어. 요거 레벨 좀 올리고, 어, 무기 강화도 하고. 자, 한번 볼까요? 무슨 캐릭터인지. 이 다시 사 한번 가보죠. 이 다시 사. 요거 범위 안에 들어가던데, 요거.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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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면 되겠다. 옳지, 한번 봅시다. 자, 봅시다. 어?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거? 어, 롱 소드, 사제, 도적, 궁수, 마법사. 아주 오 인 파티가 딱 맞았네요. 요거, 요거 한번 가볼까, 요거? 보스? 우리 여기 보스 한번 가보죠, 보스. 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요렇게. 자, 한번 해봅시다. 보스전. 어, 보스? 어, 음, 요런 거구나. 뭐, 일단은 뭐, 알겠습니다. 음, 네, 뭐, 요렇게 마무리를 할까요? 어, 캐릭터가 보면은 해적, 화염방사, 주술사, 저격수 요렇게 있는데, 어, 요 게임은 솔직히 뭐 더 볼 건 없네요. 음, 자, 지금까지 용병 키우기라고 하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음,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뿅.